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자료는 크라바트 증후군, 비교와 성찰이라는 글의 일부인데요. 혹시 주변 동료나 뭐 아는 사람 보면서 저 사람 나보다 훨씬 똑똑한데? 이런 생각 때문에 좀 불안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으신가요? 바로 그 감정, 나보다 잘난 사람에 대한 그 두려움, 그리고 또 무시당하기는 싫은 마음, 그 야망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이 감정의 정체가 대체 뭘까요? 또 우리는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?
네, 이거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. 자료에서는요, 이 두려움을 깊은 망상이라고까지 표현해요.
망상이요? 좀 세게 들리는데요.
그렇죠. 특히 내가 어떤 위치에 있을 때, 다른 사람이 나를 혹시 능가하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이요, 오히려 우리 스스로를 좀 열등하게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지적합니다. 뭐랄까, 발밑에 땅이 훅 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준다는 거죠.
아, 그 느낌 알 것 같아요. 내 자리나 뭐 내 평판 같은 걸 저 사람의 똑똑함이나 능력 때문에 잃게 될까 봐 걱정하는 거예요. 자료에서도 자신의 어떤 진지함, 인기 이런 걸 빼앗길까 두려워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하죠? 이 불안감?
네, 그래서 이 자료가 제시하는 해법이 참 재미있는데요. 시선을 밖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, 그러니까 내 위치와 역할에 딱 집중하라는 거예요.
내 역할이요?
네, 맡은 일을 정말 양심적으로 또 신중하고 정확하게 해내면 적어도 그 역할 안에서는 내가 최고다, 누구든 능가할 수 있다, 이런 확신을 가지라는 조언입니다. 두려움에 그냥 휩쓸리는 대신에 우리는 우리의 지위와 우리에게 맡겨진 업무 면에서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부지런하고 근면하며 영리해주고 있다. 이걸 스스로 계속 인식해야 한다고 강조해요.
오, 그거 되게 의외네요. 보통은 경쟁자를 의식하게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내 역할 수행에 몰두하라. 자료에 그 마법사 비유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. 어떤 상황이던 그 안에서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서 균형과 성공을 얻는다. 뭐 이런 이야기였죠. 이게 방금 말씀하신 거랑 연결되는 건가요?
정확해요. 네. 마법사가 자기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듯이 우리도 주어진 상황과 역할 안에서 탁월함을 추구해야 한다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
네.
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막 얕보거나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경고예요.
아, 맞아요. 그 부분도 있었죠. 단순히 내 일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군요. 왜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한다고 하는 건가요?
그게 자료에 따르면 모든 사람 안에 신성한 섭리의 조각이 있다고 하거든요.
신성한 섭리의 조각이요?
네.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만의 재능이 있고 또 발전할 기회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.
어쩌면 다른 사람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보다 훨씬 더 뛰어날 수도 있다는 걸 그 가능성을 열어두고 겸허하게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좀 겸손하고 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내가 마주하는 모든 것들에 감사하면서요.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또 그 사람들의 성취를 같이 기뻐해 주라고 해요. 배울 점이 있으면 당연히 본받고요.
아하, 네네. 그게 바로 자료에서 말하는 건전한 야망이랑 연결되는 거군요. 다른 사람 잘하는 거 보고 와, 나도 저렇게 해봐야지. 아니면 저것보다 더 잘해봐야지. 이렇게 노력하는 거예요. 이게 근데 질투랑은 다른 거죠. 듣는 분들은 이게 건전한 야망인지 그냥 질투인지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좋은 지적이세요. 자료는 그 둘을 명확하게 구분하는데요. 건전한 경쟁, 건전한 야망이라는 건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고 막 시기하거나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그걸 긍정적인 자극으로 삼아서 나 자신을 발전시키는 동력으로 쓰는 거죠. 그리고 그 결과로 얻는 유일한 보상은 다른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해냈다는 그 순수한 기쁨 자체라고 말합니다. 타인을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나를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는 거예요.
와, 정리해보니까 결국 누군가 나를 앞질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은 어쩌면 내가 스스로 만든 한계일 수 있겠네요. 진짜 자신감은 내 역할에 충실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재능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서 나온다는 거군요. 이야, 이거 정말 중요한 메시지 같은데요.
맞습니다. 내 길을 잘 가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성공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런 자세죠. 자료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도 덧붙여요. 우리의 긍정적인 면이든 또 부정적인 면이든 모든 자질이 결국은 우리를 교육하고 더 지혜롭게 만든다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당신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 자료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운명이 당신에게 맡긴 역할을 의식적으로 수행하면서도 동시에 타인의 고유한 길을 축하하는 이 자세, 이걸 당신의 삶이나 일에 어떻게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